주셔서 또 건강하게 돌아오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또 그 가족분들이 얼마나 힘이 드셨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를 잘 해주시고, 그래도 워낙 한 5개월간 고생을 하셔서 회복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실 거예요. 또 우리 남상문 위원장님 자존심이 있으셔서 좋은 얼굴로 아니면은 당분간은 화면을 거부합니다. <laughs> 잘 버텨주신 우리 남상문 위원장님한테 빨리 정상적으로 건강을 되찾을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기도도 하고 박수 한번 해주세요. 우리 누님이 목사시잖아요. 그리고 우리 자영이 장로시고, 우리 장모님이 장인어른은 서천분이고 장모님이 서산분인데 장모님 한 살아 계시잖아요. 근데 순복음교회 권사님이세요.
아니, 안 주셨대요.
우리 집사람도 권사고.
아, 어르신 바꿔주셨.
저는 뭐 교회 열심히 다니지 않는 안수 집사인데 아무튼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하고 또 김현덕 위원장님을 위해서도 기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까 지금 남상문 위원장님한테도 우리 모든 동지들이 본인이 믿는 절대자에게 또 절에 다니시는 분은 절에 다니시는 분대로, 또 성당 다니시는 분, 또 교회 다니시는 분, 기타 믿는 절대자분들한테 기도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앞으로 우리 전남도당이 그런 어려움이 없기를 바랍니다. 일정상 제가 11시 반에 천안 개인택시 협회하고 면담이 있어서 이제 면담하고 개인택시 대표님들하고 간단하게 식사를 하고, 그런데 지금 중요한 사항들을 어제 우리가 회의에서 제가 어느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만은 남상문 위원장님한테도 보고를 드렸는데 아무튼 이 사무실은 천안 쪽으로 선거를 치러야 되니까 천안 쪽으로 좀 옮기면 좋겠다. 또 천안이 국회의원 4명인가요?
3명.
천안 아산이 합쳐서 3명에
천안만 3명.
아니, 다 합쳐서 지금 충남이 13군데거든요. 그러면은 국회의원 선거구마다 사무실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건 이제 사무실로 쓸 수도 있고, 우리는 이제 주로 홍보물, 현수막을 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256군데 지금 사무실을 구하고 있습니다. 뭐 제일 좋은 거는 낮은 층에 한 3층짜리 이런 요즘 빈 사무실이 워낙 많아서 국회의원 선거구별로 사무실을 하나, 이제 서산 같으면은 서산하고 아까 어디라고 그랬죠? 태안, 서산이 크잖아요. 그럼 서산에 빈 사무실 하나 구해서 정책 현수막을 우리가 붙이자. 그동도 아무튼 중앙당에서 사무실 없는 뭐 비용하고 이런 부분들은 시도당하고 협의를 해서 하는데, 아무튼 우리가 선거 때까지만 빈 사무실을 좀 쓰자. 그러면서 지금 이제 충남도당 사무실도 선거 치러야 되니까 아무튼 천안 쪽에 빈 사무실 하나 구해서 그건 이제 계속 쓰는 거죠. 충남도당 사무실도 계속 쓰는 거니까 그렇게 빨리빨리 이전을 하고, 그리고 이제 남성 위원장님 깨어나셨으니까 체력이 그냥 앉아 계신 것만 해도 큰 힘이 되잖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뭐 무리하시지 마시라고. 우리 충남에 이제 우리 대리, 위원장 대리, 우리 서영원 위원장도 계시고, 우리 또 차장님도 계시고 이러니까 아무튼 중앙당에서 여러 가지 이제 필요한 사항들을 많이 준비를 하고, 또 천안에 집회신고를 한 군데 해서 대통령 나오실 때까지 추리를 각 시도당마다 하나씩 준비를 하거든요. 설치, 뭐 트러스 설치하고 이런 거는 중앙당에 다 하니까, 나머지 장식하고 이런 거는 다 일괄적으로 구매를 해서 드리면 충남은 충남대로 자체적으로 장식을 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조직 부분도 이제 박기영 부국장이 충청권에서 계속 좀 상주하면서 대전, 충남, 충북 이 조직을 좀 탄탄하게 완료하는 그런 부분들을 좀 준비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주에 사실은 그 세종시당 창당하면서 조치원에서 토요일 집회를 하려고 했는데 아마 집회가 언제까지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서울을 비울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는 서울에서 집회를 하고 세종시당 창당은 별도 날을 잡아서 한번 세종시당 창당도 마무리를 하도록, 창당 준비는 다 됐죠, 그죠? 여기는 마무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 오늘 이제 충남 천안부터 지방순회를 시작을 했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는 6개월 전부터 이미 65차인가? 65차 정도 희망배달 우리 5일장 그 장보기 활동을 하고 그러면서 그 지역을 좀 다 다녀봤지 않습니까? 미리 우리가 좀 빨리 한 것이 굉장히 주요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또 오늘부터 일주일에 이틀에서 3일 정도, 오늘은 충남, 내일은 충북, 그리고 뭐 목요일은 대전, 이렇게 세 곳을 한번 다녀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충남 천안, 또 유한선 여사 기념관 거기도 좀 들러보고, 내일은 충북 쪽으로 일정을 좀 잡아서 갔다가 언제 3일간은 충청권에 좀 있을 생각입니다. 우리 1000만 명한테 제 음성이 12초 <laughs> 12초 안에 제 음성이 1000만 명한테 이제 수요일부터 돌아갑니다. 그 내용 갖고 있어요. 내용. 아무튼 오늘 우리 책임 나온 분들한테는 이미 보내드렸어요. 이미 보내드려서 문자 들어온 거 그거 링크 딱 누르면은 제 이제 화면하고 음성하고 같이 이제 보내드렸죠. 한번 꼭 한번 보시고요. 소리 안 켜.
국민이 살아있음을 선거 참여로 보여줍시다.
전부 다 똑같네.
조원진이었습니다. 힘내십시오.
꾸며줘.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 대통령 후보 조원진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국민이 살아있음을 선거 참여로 보여줍시다. 조원진이었습니다. 힘내십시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공화당 대통령 후보 조원진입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국민입니다. 국민이 살아있음을 선거 참여로 보여줍시다. 조원진이었습니다. 힘내십시오.
여기 12초예요. <laughs> 왜 12초 하냐? 그 초에 따라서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12초 이거를 1,000만 명한테 보내는 생각을 그래서 이제 이 우리 책임당원 분들한테 보내주는 이 화면 나오는 거, 이거는 많이 여러 사람들한테 지금 책임당원 분들한테 보내주는 저 화면 나오는 영상은 많은 분들한테 좀 퍼나르기를 해서 실질적으로 우리 공화당 분들은 제가 출마한 잘 알잖아요. 근데 언론 방송이 조원진 우리 공화당을 거의 금기식으로 돼가지고 실어주질 않죠. 잘못된 겁니다. 그것이 이제 불공정이고 반헌법적이잖아요. 우리가 공식적으로 제3정당 당원수나 책임당원 숫자로 제3정당이 올라와 있는데 여론조사에 자체에 넣지 않는 것도 잘못된 거고요. 그러니까 좌파는 좌파대로 우리 공화당에 대한 두려움, 뭐 우리가 문재인 좌파 독재 정부라고 전면전을 하는 정당이고, 또 오른쪽 우파신문이라는 자들도 탄핵의 원죄, 뭐 박근혜 대통령이 좀 그만하라는 거예요 이제. 근데 그래 우리가 그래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길을 당당하게 가는 것이 맞다. 우리 젊은 변호사분들도 많이 데리고 들어오고 또 당원들도 지금 계속 이제 깨쳐는 젊은 당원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우리 공화당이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방향들을 저희들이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는 요 며칠 전에, 지난주죠. 지난주 일주일 전에 김종인 윤석열 후보 국민의힘의 총괄선대위원장이라는 분이 권력 정계 개편을 좀 해야 되겠다. 윤석열이 정권 잡으면. 그러면서 민주통합정부라는 얘기를 했어요. 이것은요, 야합입니다. 정권을 잡으면 민주당하고 손잡겠다는 거거든요. 민주당하고 손잡아서 민주당하고 뭐 자기들 내각제 얘기하자면 이원집정부제. 대통령 임기는 보장하되 실권 없는 국방안보 외교만 맡고 총리는 민주당한테 주고, 뭐 민주당 총리가 장관들 임명하는 이원집정부제 형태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저 사람들이.
음모죠, 이거는 사기고. 그러니까 국민들한테, 국민들은 정권 교체를 해라 하는데 국민들의 그 명령 아닙니까? 우리 공화당도 제가 11월 5일 날 출마 선언할 때 그때 이미 통합의 문을 열어놓겠다. 그 대신에 아무튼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는 건 안 된다. 두 번째는 좌파, 소위 말하는 붉은 적폐 청산을 해야 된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해서 명확한 입장을 좀 밝혀라. 그냥 지나가듯이 내가 소임을 맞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사과도 아니고 지금 예를 들어서 민주당하고 야합해서 민주통합정부를 세우면은 그냥 박근혜 대통령 탄핵은 그냥 역사로 묻혀버립니다. 그냥 기정사실화. 기정사실화도 결국은 중국의 국공합작 할 때 모택동이 장개석하고 손잡았는데 결국은 쫓겨나잖아요. 저들의 궁극적인 목적은 대한민국을 사회주의 연방국가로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 민주통합정부라는 이게 또 이원측정부제 개헌이라는 것이 그 길의 문을 열어주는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굉장히 과거의 3당 합당 이거보다도 훨씬 더 터무니없는 국민 속임이다. 그래서 사기다 저는 이래 보는 건데 저래 되면은 좌파들이 문재인 정권이 5년간 했던 이 적폐, 붉은 적폐를 청산은 고사하고 그 붉은 적폐의 정책을 그대로 답습해 갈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은 저들이 이원측 정부제 개헌을 하겠다 그러면은 내 나라 그럴 거 아닙니까? 그러면 뭐 총리도 대통령 뭐 그럼 너가 다 하고 우리는 그냥 따라가겠다. 이건 아니다고요. 이원측 정부제가 또 그런 게 아닙니다. 대통령은 대통령 국방안보 외교 이 부분만 하고 나머지 내치는 총리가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2의 문재인 정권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속임수에 넘어가면 안 되는데 이 김종인 영감님이 느닷없이 자기 총괄선대위원장 맡자마자 이틀 만에 이걸 폭탄선언을 해버린 거예요. 그것도 연합 통신사하고 인터뷰하면서. 이것은 이제 자유파 국민들이 막아내야 됩니다. 막아내야 돼요.
또 그것을 막아낼 수 있는 힘은 제가 볼 때 우리 공화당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공화당에 그동안에 같이 했던 동지들 혹은 같이 움직였던 많은 분들이 이탈한 분도 있고 뭐 서로 간에 오해해서 간 분도 있는데 이제는 다 돌아라. 이 민주통합정부 이 야합적 개헌에 저지하는데 이제 진짜 자유우파가 힘을 합쳐야 된다. 하나는 윤석열 후보가 정치보복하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건 대단히 잘못된 거예요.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이 정치보복하라는 소리 없습니다. 그거는 정치보복이 아니고 권력 게이트 수사를 정확하게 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반하는 이 소위 그 반체제 또 반시장경제 반역사적 붉은 적폐를 청산하라는 거잖아요. 누가 정치보복하라고 그랬습니까? 근데 그런 시그널을 자꾸 청와대에 주면은 저는 반문하고 싶은 게, 그러면 윤석열이하고 청와대하고 무슨 교감을 했냐는 거야. 그런 교감이 없이 또 윤석열하고 김종인하고 아무런 교감이 없이 그 윤석열이 모르는 상태에서 민주통합정부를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이 했다 그러면은 이것은 총괄선대위원장 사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국가의 개헌 사항이고 얼마나 중요한 국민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사항인데 총괄선대위원장이 후보한테 아무런 논의 없이 이런 거 그렇게 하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요. 요즘 지금 하는 얘기들이 자꾸 이제 윤석열의 발언을 보면은 자꾸 그런 걸 두둔하는 발언식으로 자꾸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요, 김종인 영감이 합류하는 전제 조건이 이런 내각제 이원집정부제 개헌을 전제로 달았는 거 아니냐. 저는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들어오자마자 이틀 만에 발표를 버렸잖아요. 왜? 그동안에 우리가 몰랐던 윤석열과 청와대하고의 교감, 또 김종인 영감이 들어올 때 무슨 조건을 달고 들어왔느냐. 이 사람은 그냥 아무 조건 달고 들어오는 그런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럼 윤석열하고 막판에 조율할 때 김종인 영감이 직접 전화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뭔가 큰 거를 줬기 때문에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을 수락하고 들어왔다. 그것이 지금 말하는 이 내각제 혹은 이원집정부제 민주통합정부다. 저는 그래 보는 거예요. 그렇다 보면은 김종인하고 윤석열은 이 부분에 대해서 조율을 끝낸 거 아니냐. 그런 나라는 망합니다. 왜 망하느냐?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뿌리박아 놓는 그러한 악법이나 반시장경제법, 반체제법, 또 반역사 이런 부분들을 되돌려놔야 되는데 이것을 인정하고 공동정부가 되면은 이것은 이제 좌파들한테 그들이 말하는 그들이 촛불혁명이라고 그러면서 100년 집권하겠다고 했잖아요. 그 100년 집권은 이번 개헌을 통해서 사회주의 연방제로 하면서 좌파들의 100년 집권으로 가는 거다. 이건 제가 정치를 오래 해본 사람으로 또 제가 지금까지 5년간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게 다 맞았지 않습니까? 이 문제는요. 아, 이거 큰일 났다. 제가 어제 우리 자문 변호사들하고 우리 한상수 교수하고 같이 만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논의를 했어요. 이것은 어쩌면은 체제 이탈, 체제를 뒤집겠다는 얘기지 않느냐. 그래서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생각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번 선거의 핵심 이슈도 이 문제가 이제 굉장히 불거질 거다. 그러면요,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겠다는 것은 헌법 개정안이잖아요. 윤석열이 그걸 얘기해버렸어요. 국회가 180석을 저 사람들이 갖고 있고 다 합치면 3분의 2 정도인데 좌파들은요, 얘기했는 실천을 안 하면은 정권을 바꿔도 이 나라 전체를 묶어버려요. 그런데 그거를 정면 돌파를 해야 돼요. 정면 돌파를. 그런데 정면 돌파하지 않고 뒤에서 손잡고 야합이잖아요. 뒤에서 밀약해가지고 국민들한테 동의도 안 받고 민주통합정부 만들겠다. 선대위원장이라는 사람이. 그것도 정계 개편을 통해서. 그들 말하면은 정계 개편 개헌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느 자유우파 윤석열 지지하는 어느 자유우파 국민이 그거에 동의를 했으니까. 그래서 윤석열이 얘기했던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넣는다는 거하고 이번에 김종인이 얘기했던 정계 개편을 통해서 개헌을 통해서 민주통합정부를 만든다 하는 것은 이 궤를 같이 하고 있다. 그러면은 나라는 걷잡을 수 없는 상황으로 좌경화로 간다. 저는 그래 보는 거고, 그래 되면은 대한민국의 미래는 굉장히 어두워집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서 특히 국방안보 문제요. 또 중국 관련 친중행각, 친북행각, 뭐 국가의 국격은 또 이 국민의 품격은 다 떨어뜨렸는데 대통령이 한 사람이 바뀌어가지고 특히 저런 식으로 야합하겠다고 미리 지금 90일 남았을 때 야합하겠다고 선언을 하고 가면은 그래서 제가 지금 일주일 동안 굉장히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이 업무인데 업무를 어떻게 분쇄할 거냐. 또 우리 공화당은 이러한 상황에서 대통령 선거의 통합을 어떻게 이루어서 할 거냐. 그런 이제 야합적 결혼을 안 한다는 선언을 받아내야 된다. 두 번째는 5.18 정신 헌법 전문에 넣지 않는다. 제가 행안위에 있을 거예요. 간사됐기 때문에 5.18 문제 잘 압니다. 지금 유공자하고 가유공자 이렇게 돼 있어요. 유공자와 가유공자, 가유공자가 더 많아요. 그 명칭이 그렇게 돼 있어요. 유공자와 가유공자. 밝히나 못 밝히잖아요. 못 밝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부터 당당하게 밝히고, 특히 유공자나 가유공자의 혜택이 어떤 혜택이 주어지고 있느냐, 또 어디서까지 혜택을 가느냐, 이런 부분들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는데 그걸 안 한 상태에서 5.18의 상황은 아직 진행 중인 역사지 않습니까? 그 진행 중인 역사를 헌법 전문에다 넣으면은 그 진행 중인 역사의 정리를 수독시켜버리는 거예요. 또 하나는 그 5.18 악법 있잖아요. 5.18에 대해서 비판할 수 없도록 5.18 비판 재갈법이라고 그러죠. 그 법을 지금 윤석열이 그 법을 지금 찬동, 왜냐하면 그 법은요, 지금 국민의힘이 반대해가지고 단독으로 처리한 법안인데 이 법안에 대해서 찬동하는 그런 지금 입장을 갖고 있더라고요, 윤석열이. 그래서 야, 큰일 났구나. 윤석열의 대한민국에 대한 정체성이나 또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가치나 이 역사관이 도대체 뭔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렇다 해가지고 문재인보다 더 새빨간 이재명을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공화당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공화당이 이번 대통령 선거에 임하는 저희들은 뭐 최선을 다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나름대로 그러한 표도를 얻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고민을 당대표 또 후보인 저뿐만 아니라 우리 각 시도당의 지도자분들도 같이 고민을 좀 해주십사 그렇게 생각. 그래서 이번 토요일 집회도 서울에서 집회하는 것이 맞다 이렇게 보고, 아무튼 우리 공화당이 선거에서 잘하는 거 해야 됩니다. 집회하면은 사람이 많이 모이고, 지금 우리가 가니까 뭐 집회에 사람 숫자도 좀 정리가 다 되어버렸어요. 이번 집회 가보니까 뭐 몇 사람들 모여가니까 우리는 뭐 대규모 하니까, 근데 방역 수칙에 지키고 그렇게 하면은 대강 이제 태극기 세력들도 대강 서로 정리가 좀 되는 거 아니냐. 요즘 전광훈 목사하고 김경진하고 뭐 싸워가지고 난리던데, 전광훈 목사가 우리 공화당이 돈을 뭐 벌기 위해 가지고 극하고 있다, 서울역 팀들이 극하고 있다, 그거 참 그분 이상한 분이야. 여러분들, 저는요, 우리 당의 돈을 못 쓰게 돼 있어요. 한 번도 개인적으로 못 씁니다. 왜 선관위예요? 그 다음에 지금 후보자가 개별적으로요, 10,000원을 써도요, 그거 누구하고 밥 먹는가 다 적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예 후보자 통장 자체가 없어요. 제 후보자가 들어왔는데 저한테 아예 통장이 없습니다. 통장에 그 카드가 아예 없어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선관위에 계속 보고를 하잖아요. 우리 당은. 그러다가 보고하면은 얼마 어떻게 어떻게 썼다는 거 다 아는데, 저는 지금 52개월째 당에 월급 한 푼 안 받는 사람이에요. 뭐 제가 돈을 모아가지고 뭘 하겠습니까? 딱 하는 거는 그거잖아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불법 거짓 탄핵에 대한 진실 정의의 투쟁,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하고 싸우는 거, 뭐 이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렇게 전광훈 목사 설교하다가도 우리 공화당 돈 모으려고 죽하고 이런 얘기하는 것이 대단히 잘못된 겁니다. 아니, 국민혁명당은 선관위에 등록이 돼 있어서 돈 한 푼 못 쓴다고 하더라고. 우리 공화당은 더하죠. 우리는 등록된 정도가 제3정당이고 우리가 문재인 정권하고 전격적인 투쟁을 하고 있는 정당이라서 하나라도 꼬투리 잡힐 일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우리 당을 지키고 있는 오늘 현지석 최고위원도 와 있지만 잘 안다고요. 뭐 우리가 어떻게 자금을 어떻게 쓰고 한 푼도 흐트리 자금 쓰지 마라, 그런 입장이고, 아마 우리 정당사에 저같이 창당하고 당대표라는 사람이 52개월째 월급 한 푼 안 받아가는 것도 처음일 거예요. 근데 왜 그러냐 되면은 우리 당원들의 그 애당심이나 애국심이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저는 돈은 없지만은 뭐 최선을 다해서 그런 모습을 갖춰가는 것이 창당 대표로서 감당해내야 될, 또 그것도 저는 행복이라고 봐요. 우리가 이렇게 선배님들이나 동지분들하고 이렇게 애국투쟁의 길에 있는 것 자체가 저는 행복이다, 이렇게 보는 사람이고, 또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이 남상문 위원장님이나 여기 계신 선배님들, 또 우리 동지님들이 저보다 더 훌륭하세요.
이렇게 힘들어도 빠지지 않고 지켜오시고 또 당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우리 73년 정당사의 민초정당이요. 이렇게 5년 이상 5년 가까이 또 흐트러짐 없이 당원이 계속 늘어나면서 민초정당이 생긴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화당의 이 민초정당의 이 실험이 꼭 성공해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도 있고요. 또 그렇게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좀 더 겸손하게, 저는 전국에서 당을 위해서 또 후보를 위해서 한 푼 한 푼 모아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시고, 그럼 어떻게 함부로 쓸 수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사무처 분들한테도 우리가 사무처가 일당 10을 한다고, 일당 10. 왜냐하면 작은 숫자를 가지고 이 당을 운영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국가 보조금이 있습니까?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 당을 또 저를 믿듯이 우리 당을 좀 믿어주시면은 좋은 결과가 저는 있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 아무튼 오늘은 기쁜 마음으로, <laughs> 지난번 제가 천안 충남도당 왔을 때 많은 걱정하는 마음으로 왔지만 오늘은 우리 남상무 위원장님께서 또 쾌차하시고 이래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지금 몇 시죠?
10시 55분이에요.
10시 55분입니다.
아, 이제 곧 가야 되겠구나. 우리 충남도당의 간부님들.